안녕하십니까. 민족 동국 애국 경영 1, 2학번 강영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동국대 가자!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동국?
예.
아니, DONGGUK University?
네, 오늘은 YOUNGK 모교인 동국대학교 축제가 있는 날이에요.
아, 목요 축제.
이야, 목요 축제는 진짜 멋있다.
자랑이에요.
네.
저 연등이.
아, 역시 학교의 특성상 또 이렇게.
불교학교니까. 불교학교.
네.
<laughs>
민족 동국!
오, 제 학생 때.
예.
1, 2학번 졸업생 강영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우리 동국대 가고 있잖아, 축제. 근데 형 옛날에 학교를 진짜 열심히 다녔어.
아니 진짜.
고생하긴 했어.
아, 2017년이 제일 고비였어.
그치. 네, 형이 17년도 때 진짜 고생 많았.
맞아, 17년도 때.
17년도가 제가 3학년이었고 그때가 이제 대학생들 약간 3학년이라 그러거든요.
3학년.
어머, 3학년. 갈등되잖아. 너무 바쁜데.
졸업도 준비해야 되고 또.
우리 드라이 리허설 하고 1교시, 2교시 하고 우리 녹화하러 오고 그리고 방송하고 그리고 끝나고 다시 가가지고 그 조별과제 같은 거 많았거든요. 조별과제 하고 그리고 와가지고 연습하고 그리고 곡 작업하고 그래야지 다음 앨범이 나오고 그때 1년 동안 앨범이 매달 나오던 시절이었어가지고.
그래서 낮에는 경영대 학생으로, 밤에는 이제 밴드 활동으로. 이렇게 해서.
주경 야밴이네.
아, 그렇죠.
그때는 제 옆에서 지켜보고 있으면 이 형이 진짜 언제 쓰러져도 무방하다.
과로 활동.
네, 진짜 그때 엄청.
게다가 경영학과면 공부할 거 엄청 많잖아.
진짜.
근데 이제 WONPIL이가 제가 밤새고 있으면은 한 막 1시간 정도, 2시간 정도 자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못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럼 WONPIL이가 옆에서 같이 밤새면서 있다가 깨워주고.
아, 진짜. 착해라.
YOUNGK 엄마네, 엄마.
너무 고마워.
아니 우리 휴가 갔다 온 지 진짜 2주밖에 안 되는데 2주 동안 행사 10개 뛰고 있는 거 알아?
와.
진짜요?
서재패까지 10개.
네.
진짜?
아, 뭐 대세니까.
이번에 오랜만에 멤버들이 휴가를 받았거든요.
콘서트 끝나고.
네.
네, 휴가 다녀와서 지금 거의 2주 동안 계속 대학 행사만 다니고 전북대를 시작으로 서경대, 건국대, 경희대, 한양대, JEJU대, 연세대, 성균관대 그리고 오늘 동국대 해서
이야.
사실 스케줄만 맞았으면 여러 군데 갔을 텐데 못 간 학교가 15군데는 이상.
그래요?
몰랐다.
진짜 섭외 전화가 진짜 무수히 많이 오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폭주, 폭주.
제가 스케줄이 <laughs> 정리가 안 돼서.
아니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휴가를 갖자마자 캐나다 가는 거였잖아.
아 맞아 맞아.
몰래 <laughs> 몰래 가지고 사실
진짜 난 진짜 이 얘기를 듣고 진짜 웃음밖에 안 나왔어 나.
<laughs> 아니
4일 내가 일본을 다녀오고 그리고 앞에 한 4일 정도를 이제 집을 다녀오려고 했는데 인천공항에 갔거든요.
그치. 응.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 체크인이 자꾸 안 되는 거예요.
응.
아유 정말.
그래서 옆에서 직원분이 하도 안 되니까 와가지고 어디 가신다고요? 저 캐나다 가는데요. 토론토? 그랬더니 이제 비자 발급 안 받으신 것 같아요.
어머머머. 캐나다도 비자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냥 방문도 비자 필요하다. 그때 처음 알았어.
아이고야.
야, 진짜 황당했겠다.
그러니까 저 어렸을 때 다닐 때는 필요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거가 생긴 거를 몰랐던 거죠.
그지.
바뀌었구나.
안 가다 가면 모르지.
그럼 못 가는 거야?
그날은 못 가죠.
옛날에 없었어요 이게.
가서 앉아 있는데 제가 막 <laughs> 이렇게 울면서.
진짜로?
울었대.
그러니까 거기 도와주시는 분이 아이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취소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펑펑 울고 있었어요.
그렇겠지.
못 가니까 이제 못 가니까.
아유. 그때 부모님이랑 통화 중이었거든요.
아이고.
아버지가.
기다리셨을 텐데.
아니야 아들 괜찮아. 우리는 아들 덕분에 설렜어.
눈물이 그냥 뭐 나오더라고요.
근데 설레었어.
덕분에 설레어서 이게 부모님이 너무 다르다.
오히려 이렇게 뭐라 안 하시니까 더 눈물 나더라고요. 그리고 아들 덕분에 우와, 우리는 장어도 해놨고 연어도 회쳐놨고 그리고 랍스터도 해놨는데 우리가 맛있게 먹을게 하는데 아 저게 내 건데.
아예 못 가게 될 줄이야.
아 이건.
아, 그래서 이제 일본 저 가기 전에 우리 같이 있었잖아요.
맞지?
목표를 출국으로 하겠다고.
근데 제주도에서
아, 나 비행기랑 우리 뭐 있나 봐요.
그 징크스를 없애버리고 싶어.
아, 왜 이렇게 뭐 징크스가 많아 우리?
제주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 거야?
제주대 그 공연을 하고 너무 행복했어.
아, 근데 너무 이뻤어. 일단.
아, 진짜 이뻤는데.
그래서 공연을 너무 기분 좋게 끝내고 한 8시? 근데 우리가 듣기로 비행기 티켓이 9시라고 들었거든?
어? 그러면 시간이 촉박한데?
그게 마지막 비행기였어가지고.
공항까지 25분이었어, 분명.
네.
25분 떠서 아, 빠듯하지만 그래도 탈 수 있겠다.
네.
했는데 대학교 내에서 우리가 1시간을 있을 줄이야.
왜?
아니, 우리.
학교를 못 나왔어.
벗어났어요. 비행기 뜰 때까지 못 나갔어요.
그걸 생각을 못.
너무 많이 오셨어.
못했어. 예측을 못했어요.
비행기 뜨고 우리는 그 제주대를 벗어난 거 아니에요?
맞지.
아니, 거기는 학생들도 있었는데
이게 거의 FESTIVAL 수준으로 온 거예요. 대학교 축제가 아니라.
진짜 많이 와주셨어요.
아니 내가 그래가지고 담당자분한테 진짜 세네 번 확인했거든? 사람이 엄청 몰리고 하면은 100% 막힐 거다. 비행기를 차라리 다음 날로 하자. 담당자님이 충분하대. 제주도민에서 7년 이상을 살았고.
이걸 어떻게 안 믿어?
어떻게 안 믿을 수가 없잖아.
근데 이게 대학 제주도에서 이렇게 크게 한 게 처음이었대. 그래서 사람이 그렇게 모일지 몰랐는데 전날도 이렇게까지는 안 몰렸어.
7년 살아도 이런 인파는 처음 봤겠지.
30분이 되자마자 취소하고 숙박을 일단 알아보고.
그치. 그치.
못 갔네.
다음 날
못 갔네.
네, 못 갔어요.
이제 다음 날 막 6시에 일단 가서 취소표를 대기하자.
그때까지도 표가 없었어. 우리가 처음에 봤을 때.
그래.
어머.
아, 진짜.
진짜 없더라고요.
우리 이거 아카라카를 할 수 있냐 없냐.
그치.
이것 때문에
다다음 날이 아카라카였어요.
다다음 날 티켓도 없었어.
연세대 티켓.
아, 근데 그날 좀 빡셌나 봐, 진짜.
아, 금요일이 진짜 뭐가 많았었나 봐.
어떻게 됐어?
일단 김포로 봤지. 처음에는 아니 당연히 평일이니까 이게 각이 안 나오는 거야 진짜. 절대 나올 수가 없어. 그래갖고 바로 뭐 누구는 부산만 봐라. 누구는 대구만 봐라. 누구 광주 보고.
어머 뭐 이렇게.
네. 각자 그 지역 한 개씩 맡아서 보자.
진짜 내륙만 밟자.
머리 좋다.
그냥 침투하는 것 같았어, 내륙 침투.
진짜.
저는 대구, 제주 대구, 그리고 대구 서울 이 SRT 요거 세팅 딱 해놓고 이제 저랑 똑같은 티켓으로 이제 WONPIL이가 나와가지고 WONPIL아 너 출발 해가지고
그치. 맞아. 바로 출발.
와.
SUNGJIN 형이 나를 부산에 딱 보내줬거든?
그치.
지금 그때 갔을 때 KTX 없는 상태에서 일단 내륙 밟기부터 하자고 했다.
없었어, 그때. 일단 가자. 일단 가자.
KTX도 요즘 없어.
심지어 DOWOON이는 입석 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와, 입석에 여섯 명 있는 거야.
와. 아, 진짜 그렇게 왔어?
네.
사실 DOWOON이가 제일 고생했어요.
대박이다.
와, 그날 나 기절했어. 집 도착하자마자.
진짜 고생했다. 지났으니 이래 웃고 웃고 하지.
그리고 어쨌든 멤버들 아카라카 참석했고 다 됐어.
그래.
그래, 어떻게든 해결했어.
근데 오히려 좋았던 게 진짜 맛있는 흑돼지.
이야, 흑돼지가 그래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비행기 놓치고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었어.
이제 거의 다 동국대 도착한 것 같은데.
네.
동국대 입장. 이쁘지 않아요?
난 동국대 올 때마다 이 연등이 너무 예뻐.
연등.
이게 늘 있는 건 아니고 이 시즌 때만 있어요.
그 얼마 전에 또 초파일이었잖아.
야, 사람.
저런 데서 막걸리 한 잔 먹는 게 소원이 되는.
야, 주점.
온몸으로 즐기더라고요.
아, 좋다.
말을 걸어봐야지. 동국대!
아유, 권정열 씨.
오랜만이라 보고 싶다.
어유, 잔내비 씨.
나비.
아유, 라인업이 너무 좋다.
네.
오늘 헤드라이너.
이야.
여기 출신이라고 좀 그렇게 봐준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술렁인다, 술렁이야.
네.
이야.
와, 이렇게 소리 장난이 아니야.
10,000명.
벌써 네 번째나 동국대학교를 찾아주신 영케이님의 선배님이 계신 DAY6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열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우. 더 멋있는 것 같아. 모교에서 하면 더 멋있어 보여.
아니 이게 확실히 다른 축제랑 느낌 다르죠?
네. 정 가는 게 조금 다르긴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바로 첫 번째 곡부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세리머니 곡으로 너무 좋아.
아우, 멋있다.
이제 혼자가 하늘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 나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WONPIL WONPIL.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Let's go.
아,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이것만큼은 맹세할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멋있다.
네 눈빛은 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진짜 대학 축제는 이퀄 밴드야.
진짜 무조건 무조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DAY6입니다.
안녕하세요, DAY6입니다.
아, 미쳤다.
대박이다.
아니 뭐 말해 뭐합니까?
아까 여기 동국대라서 그런가?
동국대인데.
이게 모교가 주는 게 달라. 아, 확실히 달라.
FM.
FM.
안녕하십니까. 민족 동국 애국 경영 1, 2학번 방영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계속 안 바뀌는구나.
내려오는 거니까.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이 있는데 이 학교 다니면서 2학년 때 이제 멤버들과 함께 또 만들었던 곡인데 저희 DAY6한테 있어서 굉장히 특별한 곡이에요.
진짜.
CONGRATULATIONS.
너무 좋아.
재밌다. 우리가 콘서트장에 간 거 같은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이제는 연락조차 받질 않아. 너 대신 들리는 음이 건조한 목소리.
분위기 딱이다.
시간을 가지자 이 말을 난 있는 그대로 시간을 가지자
아, 신나셨네.
뜻으로 받아들여 버렸어. Oh, oh. Congratulations 너 참 대단해. Congratulations 어쩜 그렇게 아무
어머 울어 울어 울어.
되게 좋은가 보다.
노래 불러줘서 고마워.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어머, 뭐 춤추는 거야.
저희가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
어? 마지막 곡이야 벌써?
안 돼.
오늘이 최고로 멋진 책의 한 페이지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아.
이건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미쳤다 미쳤어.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은 여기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어, 짜릿하다.
My Day가 믿음직스러워요.
꽤 많은 걸 준비해왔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ing with my head. 동국대 가자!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Want you to come on out of fire. Want us to have the time of life.
너무 현장 있는 느낌이야 지금.
에너지 받고 있어 우리가 지금.
저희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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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is is our pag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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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r page.
아유, 한 페이지 하겠다.
와, 아, 진짜 재밌었겠다.